십육. 하느님의 교사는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 하느님의 상급 교사에게 이런 질문은 무의미하다. 커리큘럼상의 레슨들이 매일 바뀜으로 프로그램은 없다. 하지만 그는 그 레슨들이 아무렇게나 바뀌지 않는다는 한 가지 사실만은 확신한다. 그는 이것을 알고 이것이 참임을 이해하기에 만족하며 쉰다. 그는 오늘 그리고 매일매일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 남김없이 들을 것이다. 그와 그 역할을 공유하는 자들은 그날의 레슨을 함께 배울 수 있도록 그를 찾아낼 것이다. 그에게 필요한 사람 중에 단 한 명도 빠지지 않는다. 이미 정해진 배움의 목표나 그날 이룰 수 있는 목표 없이 그에게 보내지는 자도 단 한 명도 없다. 그렇다면 하느님의 상급 교사에게 이런 질문은 필요치 않다. 그 질문은 이미 제기되어 응답받았으며 그는 참된 응답과의 지속적인 접촉 상태에 있다. 그는 준비되어 있고 자신이 걷는 길이 눈앞에 확실하고도 평탄하게 펼쳐져 있는 것을 본다. 하지만 아직 스스로 확실성에 도달하지 못한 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는 아직 자신의 역할을 그렇게 구조 없이 수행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하루를 하느님께 드리는 법을 배우려면 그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기에 적용되는 몇 가지 일반적인 규칙이 있다. 비록 각자는 그 규칙을 자신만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 사용해야 하지만 말이다. 이렇게 정례화된 일과는 위험하다. 그것은 쉽게 자체 동력을 가지고 신이 되어 그 규칙이 정해진 이유인 바로 그 목표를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대체로 보아 하루를 바르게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말할 수 있다. 하루를 잘못 시작했다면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기는 하지만 그럴 필요는 피할 수 있다면 시간 절약이라는 면에서 명백한 이점이 있다.
처음에는 시간이라는 면에서 생각하는 것이 지혜롭다. 이것은 절대로 궁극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이것이 아마도 가장 따르기 쉬울 것이다. 시간 절약은 초기의 중요한 강조점이다. 그것은 비록 배움의 전 과정을 통해 계속 중요한 것으로 남아있기는 하지만 점점 덜 강조된다. 처음 시작할 때는 하루를 바르게 시작하는 데 바친 시간은 시간을 정녕 절약해 준다고 말해도 좋을 것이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렇게 보내야 하는가? 이것은 하느님의 교사 자신에게 달린 문제일 것이다. 그는 워크북 레슨을 마칠 때까지는 하느님의 교사라는 호칭을 주장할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수업의 틀 안에서 배우고 있기 때문이다. 워크북에 있는 보다 구조화된 실습 기간을 마친 후에는 개인적인 필요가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이 된다. 이 수업은 언제나 실용적이다. 하느님의 교사가 깨어날 때 조용히 생각할 시간을 보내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상황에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경우 하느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겠다는 선택을 되도록 빨리 내릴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겨라. 얼마나 오래 그런 시간을 보내는지는 주된 관심사가 아니다. 한 시간을 눈 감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흔하다. 단 한순간만 하느님께 드리더라도 그 순간 하느님과 완벽하게 결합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흔하다. 여기서 일반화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다음과 같다. 깨어난 후 되도록 빨리 조용한 시간을 갖고 그것이 힘들게 느껴지기 시작하면 일, 이 분 정도를 더 계속하라. 그러면 점점 덜 힘들어지다가 괜찮아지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그때가 멈출 때다.
똑같은 과정을 밤에도 반복하라. 조용한 시간을 자기 직전에 갖기가 여의치 않다면 아마도 꽤 이른 저녁 시간에 가져야 할 것이다. 그럴 때 눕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 내가 좋아하는 어떤 자세로든 앉아있는 것이 더 좋다. 너는 워크북을 다 마쳤으므로 이 점에 관해 어떤 결론에 도달했을 것이다. 하지만 되도록 자기 직전의 시간을 하느님께 드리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것은 너희 마음을 휴식 패턴에 고정시켜서 너로 하여금 두려움에서 멀어지게 한다. 이런 시간을 일찍 갖는 것이 편리하다면 최소한 눈을 감고 하느님에 대해 생각하는 짧은 시간을 갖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라. 더도 말고 한순간이면 족할 것이다. 하루 종일 기억해야 할 생각이 특별히 하나 있다. 그것은 순수한 기쁨의 생각, 평화의 생각, 무한한 해방의 생각이다. 그 생각이 무한한 이유는 그 안에서 모든 것이 자유로워지기 때문이다. 너는 자신을 위한 안전한 장소를 만들었다고 생각한다. 너는 꿈에 보는 온갖 두려운 것에서 너를 구해줄 어떤 권력을 만들었다고 생각한다. 그렇지 않다. 너의 안전은 거기에 있지 않다. 내가 포기하는 것은 단지 환상들을 보호한다는 환상뿐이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단지 이것뿐이다. 물을 그렇게도 두려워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것은 전혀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 방어 수단들은 효과가 없겠지만 너는 위험하지 않다. 너는 그것들이 필요 없다. 이를 인식하라. 그러면 방어 수단들은 사라질 것이다. 그때서야 너는 너의 진정한 보호를 받아들일 것이다. 하느님의 보호를 받아들인 하느님의 교사에게 하루가 얼마나 단순하고도 편안하게 지나가는지.
그가 전에 안전이라는 이름으로 행한 온갖 것들은 더 이상 흥미를 끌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는 안전하며 그의 하루가 그럴 것임을 알기 때문이다. 그에게는 실패하지 않을 안내자가 있다. 그는 자신이 지각하는 문제들을 구분할 필요가 없다. 그가 모든 문제를 맡기는 이는 그 문제들을 해결할 때 난이도를 전혀 인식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가 마음에 환상을 받아들이기 전에 안전했고 환상을 내려놓았을 때 안전할 것이듯 그는 현재 안전하다. 그가 다른 시간과 다른 장소에 있더라도 그의 상태는 다르지 않다. 하느님께는 그 모든 것이 같기 때문이다. 이것이 그의 안전이다. 그에게는 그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다. 하지만 하느님의 교사가 아직도 여행해야 할 길을 따라갈 때 유혹이 있을 것이며 그는 온종일 자신이 보호받고 있음을 상기할 필요가 있다. 특히 그의 마음이 밖에 있는 것에 사로잡혀 있을 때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그는 다만 노력할 수 있을 뿐이며 그의 성공은 자신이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에 달려있다. 그는 비록 성공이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가 청하기만 하면 언제 어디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주어질 것임을 확신해야 한다. 때로는 그의 확신이 흔들릴 것이며 이것이 일어나는 순간 그는 전처럼 자기 자신만을 신뢰하려고 할 것이다. 이것은 마법이며 마법이란 진정한 도움에 대한 형편없는 대체품임을 잊지 말라. 마법은 하느님의 아들에게 어울리지 않기에 하느님의 교사에게 어울릴 만큼 충분히 좋지 않다. 마법을 피하는 것은 곧 유혹을 피하는 것이다. 유혹이란 단지 하느님의 뜻을 다른 뜻으로 대체하려는 시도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이런 시도는 과연 무섭게 보일 수도 있지만 단지 안쓰러울 뿐이다. 그런 시도는 좋거나 나쁜, 득이 되거나 희생을 요구하는, 치유하거나 파괴하는, 진정시키거나 무섭게 하는 어떤 결과도 낳을 수 없다. 일체의 마법을 단지 무로 인식할 때 하느님의 교사는 최상급 상태에 도달한 것이다. 도중에 있는 모든 레슨은 단지 이 상태로 인도하여 이 목표를 인식할 때를 앞당겨줄 뿐이다. 마법은 형식과 종류에 상관없이 그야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이러한 마법의 무력함이야말로 마법에서 그렇게 쉽게 벗어날 수 있는 이유다. 어떤 결과도 없는 것은 결코 무섭게 할 수 없다. 하느님의 뜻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단순히 말하자면 하느님의 교사는 자신의 하루를 바로 이러한 사실에 바쳐야 한다. 그가 실재한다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각각의 대체품은 단지 그를 속일 수 있을 뿐이다. 그러나 자신이 모든 속임수로부터 안전하다고 결정한다면 그는 안전하다. 어쩌면 하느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나는 속을 수 없다. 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어쩌면 그는 다른 말을 사용하는 것을 더 좋아할 수도 있고 한 단어만 사용하거나 말을 전혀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마법을 참이라고 받아들이려는 유혹을 받을 때마다 마법은 무섭거나 죄스럽거나 위험하지 않으며 단지 무의미할 뿐임을 인식함으로써 모두 포기해야 한다. 마법은 하나의 잘못의 두 측면에 불과한 희생과 분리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따라서 그는 자신이 결코 가진 적이 없는 것을 전부 포기하기로 선택할 뿐이다. 이러한 희생에 대한 대가로 천국이 그의 의식에 회복된다.
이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교환이 아닌가? 이런 교환이 가능하다는 것을 세상이 안다면 세상도 기꺼이 그렇게 할 것이다. 세상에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가르쳐야 하는 자가 바로 하느님의 교사다. 따라서 그의 기능은 그것을 미리 배워두도록 확실히 하는 것이다. 마법을 신뢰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어떤 위험도 가능하지 않으니 단지 그것만이 고통으로 이끌기 때문이다. 오로지 하느님의 뜻밖에 없다. 하느님의 교사들은 이것이 그러함을 알며 그 밖의 모든 것은 마법임을 배웠다. 마법에 대한 모든 믿음은 마법이 효과가 있다는 순진한 환상 하나 때문에 유지된다. 하느님의 교사는 훈련 기간 동안 매일, 매시간, 심지어 매분, 매초 마법의 형식을 인식하고 그 무의미함을 지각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러면 마법에서 두려움이 거두어지며 그 결과 마법은 사라진다. 그리하여 천국문이 다시 열리고 천국의 빛이 흔들림 없는 마음을 다시 비춰줄 수 있다.